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ls머트리얼즈 보실 겁니다. 자, 칠월 십이일 금요일 날 우리 윗꼬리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뭐다? 어, 상승 시그널을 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잉? 이라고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 상승 시그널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두 가지 이유에서 여러분들 기술적인 타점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만 삼천 원과 이만 오천 원 라인에서 여러분들 한 번 더 횡보하는 구간에서 여러분 좋은 흐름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재료 때문에 재료가 터진다면 추가적으로 급등 나오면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 추세선이 내려오고 있는 이만 육천 원까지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수 있겠다 라고 하는 흐름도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 오잉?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말인데도 제가 영상 앞에 나와 있는 이유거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 ls머트리얼즈 같은 주주로서 사실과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죠? 그 다음에 저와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분들 팔천오백 명, 어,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실시간 소통방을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빠른 대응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죠. 어, 많은 유튜버들 중에도 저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어, 금융위원회에서 인증을 줬기 때문에 소통방도 여러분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계좌 극복을 위해서 여러분 도와드리고 있다는 점, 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ls머트리얼즈에 대해서 여러분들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 우리 이에스에스 저장장치에 대해서 가장 빠른 급등 뉴스와 가장 빠른 기사들을 이렇게 체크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장 전부터, 어, 우리 급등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맞아요. 다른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우리 목요일 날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매모, 매매를 이렇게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시초가 매매 그리고 수익주를, 어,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챙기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이 계좌 회복을 하기 위해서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우리 계좌를 딱 보세요. 계좌를 봤는데 여러분들 이 수익률이 맞아요. 파란색으로 물들어 있다라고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 우리나라 시장 지금 어떤 시장이에요? 대세 상승장입니다. 누가 봐도 대세 상승장이에요. 이만 이천구백 포인트를 뚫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어디까지 뚫을 수 있다? 삼천백 포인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기대감이 상승되고 있는 대세 상승 구간입니다. 그런 구간에 여러분들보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망가져 있으면 절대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여러분들 혼자서 대응하시면서 계좌 회복도 안 되시고 계속해서 마이너스 수익률 갖고 계신 분들, 특히나 엘에스머티리얼즈에 지금 지속적으로 전전긍긍하고 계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소통방 운영하고 있거든요. 어, 따라서 우리 소통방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들어오실 수 있을까요? 어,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제 번호, 어, 여러분들 문자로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가져가시고, 가장 중요한, 맞아요, 여러분들 계좌 회복하시면 여러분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그냥 멀뚱멀뚱 있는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 배워가시려는 노력 어, 정말 정말 중요하니까 이 부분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엘에스머티리얼즈의 가장 좋은 기사들이 지속적으로 터져나오고 있고, 이 기사들이 지금 주가에 반영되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들 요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제가 엘에스머티리얼즈의 지금 주인은 누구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개인입니다. 개인분들이 지금 많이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 중에도 삼 일 동안 매수했던 사람들의 평단가를 먼저 확인을 해보자고요. 첫 번째, 외국인들의 수급인 제이피모건 서울이 가장 큰 순위로 어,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이천, 이만 사천백 원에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얘네들 물려 있습니다. 그렇죠. 교보 여러분들 뭐예요? 이만 사천백 원에 똑같이 물려 있습니다. 자, 대신 보세요. 대신은 어디? 똑같이 이만 사천백 원, 에스케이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메릴린치 이만 사천백 원, 유안타, 미래에셋 어, 거의 대부분 이만 사천백 원에 머물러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한 건 뭐라? 뭐다? 맞아요. 여기에서 이만 사천백 원이 어디 왜 작용된다? 이만 오천 원과 이만 삼천 원의 또 허리 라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저항받고 급등하고 저항받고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우리 추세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추세를 돌파할 때 가장 큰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의미 있는 추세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추세선을 돌파, 하락 돌파하니까 하락 나왔고요. 다시 한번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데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저조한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엘에스머티리얼즈의 바닥을 잡는 신호가 나왔고 올라가는 신호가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여러분 딱 두 가지만 명심하시면 됩니다. 엘에스머티리얼즈 지금 이 구간에서 악재가 해소됐기 때문이고요. 한 가지는 맞아요. 여기서 다시 다른 재료가 터졌기 때문입니다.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절대 모르시면 안 됩니다. 일단 악재 두 가지는 뭐였을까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엘에스머티리얼즈의 가장 큰 악재는 바로 맞아요. 대규모 물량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인 케이브일 호 투자회사가 대주주입니다. 이 대 주주가 매도를 통해서 엄청난 물량을 통해서 여러분들 엘에스머티리얼즈를 어찌 보면 배신을 했죠. 사 퍼센트나 내려가면서 여러분들 뭐다? 매도 버튼을 눌렀어요. 자, 그렇다는 건 대주주가 매도했다? 악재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런데 엘에스머티리얼즈 대주주 엘에스전선이 아니라 직접적인 투자를 통해서 매, 어, 우리 여러분들과 똑같이 수익률을 쌓아가는 이 기업인 투자자가 뭐다? 매도를 했기 때문에 뭐다? 어, 지금 이 자리가 오히려 물량이 해소되고 있는 자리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여기서 여러분들 악재가 터졌다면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게 맞겠죠. 그런데 여기서 브레이크를 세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따라서 여러분들 매도가 한번 해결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죠? 그 다음에 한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우리 엘에스머티리얼즈에는 가장 큰 악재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이 기관들이 들고 있는 물량들에 대한 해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어마어마무시합니다. 특히나 확약 물량들이 있었기 때문에 육 개월 확약까지 기다려야 되는 게 뭐예요? 맞아요. 십오 일, 일 개월, 삼 개월 얘네들이 같이 물려있기 때문에 요거만 받는다고 해서 요거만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육 개월까지 뭐예요? 유월 십이일 날 풀렸던, 맞아요. 엄청난 매도 물량까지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물량이 나왔습니다. 어, 우리 사모펀드를 통해서 나왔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물량이 나올 때 외국인들과 어, 투신, 연기금들이 매수해줬다는 건 보다 이 자리가 의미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자리 또한 이만 사천 원이라는 점에서 개인들이 매수를 진행해주면서 저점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외국인들과 기관이 반대로 들어오기만 한다면 저점을 들어줄 수 있습니다 라고 반대로 해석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악재가 해소된 뒤에 이제 호재가 있어야 되는데 이 호재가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이제 수만 개의 별표를 쳐야 됩니다. 자, 칠월 십일 수요일에 큰 양봉이 나왔어요. 이때 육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삼백육십구억, 약 삼백칠십억이나 터졌습니다. 이때 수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때 맞아요. 엘에스머티리얼즈가 어떠한 재료와 어떠한 테마의 수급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려주는 계기가 됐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딱 집중해야 될 건 뭐예요? 그렇죠. 엘에스머티리얼즈는 엘에스 그룹사에 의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라고 이제서야 주가에 반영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날 언제였어요? 칠월 십일 날 엘에스 전선이 약 일조입니다. 여러분들 일조예요. 일조. 일조 규모의 미국의 생산시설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는 결정을 했습니다. 자, 이 결정에 따라서 엘에스머티리얼즈가 크게 급등을 했는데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구사업과 신사업과 완전히 구분되고 있는 게 바로 엘에스그룹이에요. 그런데 구사업의 시너지가 이제서야 도드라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차세대 이 차 전지를 만들고 있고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화두인 이에스에스 저장장치를 만드는 게 엘에스머티리얼즈이기 때문에 아직 구사업에 신규 상장된 기업이 없어서 바로 엘에스머티리얼즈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또 다른 수혜가 뭘까 있을까요? 그렇죠. 엘에스머티리얼즈는 이미 매출에 대한 확보, 어, 확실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기술력을 확보해서 여러분들 현금 장사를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일 년 만에 현금성 자산을 열 배를 늘렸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기업이 열 배를 늘렸답니다. 어마어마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서 올해만 해도 세계 최초 타이틀을 두 개나 석권을 했어요. 어떤 거? 셀 모듈 ultra capacitor를 세계 최초 개발을 했고요. 세계 최초 에이아이 전력 부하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 기업이 세계 점유율 일 위를 가지고 있는 대형 셀을 납품하고 있는 ultra capacitor라는 기술력도 갖고 있어요. 이런 기업은요, 여러분 제가 뭐라고요? 엘에스 그룹사가 일단 먼저 올라가 준다면 여기에서 가장 큰 시너지보다 이차 전지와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에 대한 납품에 대한 매출 극대화에 대한 시너지가 터져나올 수밖에 없다. 그런데 그 시너지가 드디어 처음으로 반응을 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요때 말씀을 드리고 요때 왜 상승했는지 말씀을 드렸어요. 맞아요. 세계 최초 뭐 개발을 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데이터 전력 부하 시스템 최초로 여러분들 에스오에프씨 아시죠? 연료전지에 대해서 수혜를 받습니다라고 급등을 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덤으로 또 다른 게 필요합니다라고 했던 게 뭐예요? 엘에스 그룹사의 시너지 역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드디어 바닥을 잡는 신호탄으로 터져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서 앞으로 여러분들 급등하는 시나리오가 나올 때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다는 건 뭐죠? 여러분들? 맞아요. 여기에 있는 어, 누구들의 물량? 물려있는 우리 개인분들, 개인분들의 물량을 잡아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개인분들이 너무 많이 매수를 했어요. 외국인들과 기관이 이 자리에서 들어온다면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오면서 어디까지? 이만 육천 원 선까지 마냥 당연한 급등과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이만 삼천 원 떨어질 때까지는 베팅하시고 이만 삼천 원 아래로 돌파할 때는 여러분 손절하시는 여러분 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제 영상 지금 이 내용들 이해 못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두려운 거고 불안한 겁니다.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기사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고 어떠한 기사가 왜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즈에 좋은 소식이 들리는지 이런 것들을 빠르게 체크해 볼 수 있게 좀 도움을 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건 맞아요. 여러분들 어쨌든 죽, 어, 죽었다 깨나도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이 제일 중요합니다. 다른 종목도 계좌 어, 불릴 줄 알아야 됩니다. 대세 상승 구간에 여러분들 테마의 수급 이해할 줄 알아야 됩니다. 테마가 있는 곳에 여러분들 수급이 몰리죠. 수급이 몰리는 곳에 큰 손이 있고 큰 손이 있어야지만 여러분들 주식은 상승하고 상승하는 곳에 여러분 수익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잡아드리면서 어디서 어떻게 어떤 구간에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세요. 이번 주에 우리 금주 시초가 매매 내역 보시게 되면 무려 이십일 퍼센트 정도, 무려 십구 퍼센트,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챙겼거든요. 우리 재료산업 우리 팔 퍼센트 수익까지 끌고 가면서 단타로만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그 다음에 우리 뭐 비올 같은 종목, 이런 종목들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 그 다음에 우리 목요일 날은 뭐예요? 목요일 날은 재룡산업으로 사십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 그 다음에 수요일 날은 우리 지에스로 이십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스윙주 그리고 단타 종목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차곡차곡 차곡 쌓아나갈 수 있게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실시간 내용 받을 수가 있는데 어떻게 들어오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음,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영상에서만 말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네, 타점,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에 한해서 여러분들, 어, 우리 제가 매일같이 말씀드리고 있는 이 히든 종목에 대해서도 어, 실시간 브리핑 도와드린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러면서 여러분들 계좌 회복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이 혜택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엘에스머티리얼즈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칠월달 히든 종목을 준비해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일 분만 집중하시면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늦지 않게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칠, 팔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제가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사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엘에스 에코에너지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 나왔고요. 오월달 히든 종목 폴라리스 오피스 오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 나왔습니다. 자, 히든 종목 유월달 어, 지에스글로벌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오면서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 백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챙겼는데요. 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 있죠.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내역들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 비중 꽉꽉 채워서 백 퍼센트 정도 수익권 잡았고요. 자, 오월달 히든 종목에도 폴라리스 오피스도 정확하게 매수하자마자 어, 칠 일 만에 상승 보여주면서 이 차 매도를 통해서 수익권 꽉꽉 챙겨 나갔습니다. 자, 유월달 히든 종목 지에스 글로벌 여러분들 매수하자마자 급등 나오면서 여러분들 삼 일 만에, 이틀 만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로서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실시간 소통과 함께 이렇게 히든 종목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이제 앞으로 잡아가야 될 칠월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원화 가치 하락 속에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삼 개년 연속 매출 상승으로 든든한 상승, 재무적인 안정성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거기다가 유통비율 오십 퍼센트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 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거기다가 저점 매집봉 다수 출현하면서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최근에 이슈를 가장 많이 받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사업과 신재생 에너지를 교집합하고 있는 종목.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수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종목인데요. 바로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큰 손이 작정하고 매집봉을 들어올리면서 엄청난 바닥 매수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월달 히든 종목 일 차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와 동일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에서 여러분 수급을 확인해 보면요. 외국인들의 연속 매수가 무려 십이 일 동안 연속되고 있다는 점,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시작했다는 점, 이게 뭐예요? 항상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이다 라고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이 털릴 만큼 털린 이 종목, 언제 터질지 모르는 최소 이 종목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기대하고 있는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방을 초대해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히든 종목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여러분들 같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 차곡차곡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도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 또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어, 본업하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뭐 일확천금, 인생 역전 이런 여러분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시길 바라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 조금씩 제대로 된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 잡아가시면서 계좌 회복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제 번호가 여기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종목만 띡 당겨주는 게 아니라 네, 매수 매도 타점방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유와 타점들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우리 유월달 추천 종목 수익률만 해도 여러분들 백 퍼센트가 넘어갔습니다. 전 투명하게 여러분들 손실 구간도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내놓으라는 사람도 많지만 그냥 유튜버직 이런 사람들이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같은 힘든 세상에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시면서 저와 이 주식시장 오랫동안 살아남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